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기름 없고 바로 출발해가지고.
300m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길도 못 타.
못 타가요. 아, 잠실에서 대로 타고.
늘 가던 게 아시죠?
아, 오케이. 오. 안내 종료할 뻔했어. 그것도 못 발랐는데, 선크림.
난 발랐어. 똥찬 할아버지 처음 뵀는데 크록스 신고 왔대.
레전드네. 니따 맨발로 저래래. 두 번째 타는 길.
잠시 후
할아버지 얼굴 한 번, 너 전부 다 할아버지 얼굴 못 봤네. 할머니 기억나나?
음.
기억 안 나나? 증조 할머니 여기는 아이고.
진짜?
야, 공군이다.
왜 공군이야?
파란 색깔.
뭐가 파래?
가슴에. 군기 바짝 들어있노.
공군 찬우 후배네.
응. 응.
까마득하지.
<laughs> 글쎄 까마득해져 버렸네.
저 완전 훈련소 갔다 온 그런 느낌 나.
얼굴도 엄청 했대.
훈련소 훈련 마치고 지금 첫 휴가 나온 거야?
아니, 일병인가 상병인가
소스. 두 개.
두 개면은 자대 갔겠네.
사실 잘 안 보여. 미안.
크로스 사이즈 몇이야?
그 250, 왜냐면 큰 누나랑 같이 신으려고 샀었거든, 그때.
250?
언니한테 말 안 했는데. 맞나? 야, 확인해봐.
작지 않나?
어디 있는데?
몰라?
발 밑에, 발 밑창에
없는데?
아니면 발등?
갈린 거 아니야? 발등에 있겠냐?
발등 쪽에 원래 있잖아.
없어.
발밑창 전 공간에 있지.
없어.
그럼 없나 봐.
크록스 진짜 편하게 편하다.
크로스 편해. 털 달린 거 살 거면 꼭 털 분리형을 사야 돼. 나처럼 붙은 거 사가지고.
다시 사철 발에서 땀나.
그래서 털이 그렇게 납작해진 거야.
박산 해수욕장까지 신고 가보네.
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해수욕하러 신고 가보네. <laughs> 철 달린 거.
600m 앞 잠실대교 JC
맞아, 아빠가.
난 겨울에는 슬리퍼 신고 다녀.
240m 앞 왼쪽 도로입니다.
발가락 잘리겠다.
커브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.
지금 1,004명이던데.
이어서 240m 앞 왼쪽 도로입니다.
1044명인가? 아, 1004명인가?
1040명대 올라왔다가 한번 1030명대로 다시 까졌다가 지금 다시 1040명대에서 머물고 있네.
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.
근데 보니까 내한테 뜨는 수치랑 공개적으로 볼 수 있는 수치랑 좀 차이 있더라. 나한텐 좀 더 많이 뜨거든. 비공개 구독자 있어서 그런가 봐.
비공개를 어떻게 구독해?
빨리 껴, 씨.
오, 성질.
그 1,000명.
1,000명 그거 우리 회사 유튜브로 좋아요 구독했다?
네가? 다 자기 전에 엄마도 엄마 지인한테 얘기했어. <laughs> 울어.
설마 저기 끼려고 개 에바임. Good.
너무 넓으니까.
현충원 갔다가 드라이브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10.5km 앞 동작대교
어디로?
몰라.
남까지 직진입니다. 현재 주행도로는 올림픽대로
거기까진 생각 안 해봤어. 깜짝 놀랐잖아. 짠 어디 가고 싶은데 없어? 없냐고. 자식.
<laughs> 찬우도 언니 말 씹네. <laughs>
죽은다. 올림픽대로 왜 맨날 차가 많을까?
잠실 세내역 근처다. 여기 탄천.
단속 시작 지점입니다.
길 안쪽으로 들어가는 게 더 빨리 가겠다. 안쪽에 차 별로 없던데.
이제 9호선이 이 탄천 밑으로 지나가는가 봐. 물 밑으로.
헐. 물 밑으로?
그러는 이 위로는 기찻길이 없잖아. 철로가 없잖아. 지하 터널인가 봐. 수중 지하 터널.
왜 정체지?
이거 혹시 귀경길에 갇힌 건가?
일찍 올라왔네 다.
아이고, 그걸 생각 못했네.
고드름 달고 다니는 차들이 많더라고.
우와, 여기 안 그래도 고드름 달고 다니시네.
노래 몇 개 안 들어있어.
왜? 난 노래가 이거밖에 없대.
이 청담대교는
잃어버렸어 노래.
다리 하나의 위로는 자동차 다리고 밑으로는 지하철 다리고, 한강의 다리 중에 유일하게 저런 구조로 돼 있고, 동작대교는 양쪽 가스로 자동차가 다니고 중앙 누나들하고 지지난주나 여기 눈썰 매장 갔어.
500m 앞에 시속 80km 이동.
허리 뼈
부상당할 뻔했다. <laughs>
포히.
끊겼어요. 끊겼다.
왜 끊겼지?
케이블 걸려서.
현재 주행도로는 올림픽대로.
20분 남았는데 18분 정체면 거의 90% 정체네. 입구 들어가는 것만.
응, 난 만지지도 않는데.
언니 만지고 있잖아.
똥.
케이블 고장 나가라고. 아씨.
와, 엄마 진짜 열받게 하네.
아니 노래 넣지 말라고 그러나.
죽은다고? 진짜. 안 한다, 안 해.
그냥 손이 고장났나 본데?
오늘 고장냈어? 잘 썼는데 여태까지.
응, 그냥 맛이 갔어. 어쩔래미.
해주시고요. 네네.
600m 앞에 시속 80km 이동식 단속
어차피 현충원까지 그냥 내려가면 돼.
맞아.
구간입니다.
이 맵은 지저분해서 정신사나. 이거 이쪽에 달아줘야 돼.
응?
왜냐면 거기 있으면 내 손에 가려서 안 보여서. 케이블 고장났지.
전 억울해요.
좀 전까지 잘 썼는데.
버리게. 예쁜 쓰레기 버려라.
그 케이블 될 거 집에 있어야 돼. 어쨌든 케이블 하나도 없어서.
남산 드라이브.
남산 드라이브 추천받았습니다.
아, 눈부셔. 언니는 걷지도 못하는데 자꾸 그런 걷는 것만 추천한대.
난 걸을 수는 있어.
남산은 완전 많이 걸어야 돼.
남산 거기 팔각정까지 차 끌고 갈 수 있는데?
찬훈이 남산 안 가봤나?
가봤을걸?
어머.
가봤을까?
해봤나?
가봤을 거는 뭐해?
남산이 뭔지는 아나?
남산 타워 있는데
어. 뭐야. 아빠 계속 비웃는다.
그 정도밖에 모르네.
케이블카도.
아, 케이블카 내 아까 봤다. 케이블카 안 타고 걸어서 올라가는 거.
서 있노? 고드름.
꽁꽁 얼었어요.
상행차선도 참 많네.
그러네.
왜? 집에 올 때 엄청 차 막히게.
오전에 차례 지내고 전부 다 이제 빠이빠이 하고 가는 길인가?
응.
남산 돈가스.
저 뒤에 찡 박혀있네. 뭐 좀 내셨는데.
나는 내가 누구? 얘?
응.
제 고드름. 침을 줄줄 흘렸다. 손 봐, 저 아저씨 계속 갈 때 저렇게 가겠다고.
이거 봐, 이 아저씨. 택시 아저씨 끼워달라고 계속 손 저렇게.
끼워줘.
착하다.
근데 왜 안 가려하다.
교통통신원이라.
택시.
나만의 교통통신. 나를 위한.
택시 기사들이 교통통신원 있잖아.
얘가 좀 끼워줄만한데.
방송에 연결해가지고 지금 어디 통과 중인데 여기 지금 교통 상황이 어떻습니다 하고 하는 교통통신원.
아, 또다, 또 시작했다.
저는 껴줄 법도 한데.
헛자, 헛자, 헛자.
그래, 좀 껴줘라. 따봉 날려, 이제. 한 번 더 들어가시나 보는데?
얼굴 한번 보자. 봤어?
뭐 젊은 분이
어머, 따봉했어.
<laughs> 흥이 많네. 껴껴. 뭐지? 선이 하나가 합쳐지는 건가?
응, 차로 감소된다고 적혀있었어. 이 바보같은 새끼들. 빨리빨리 낄 것이다. 껴.
실선인데? 두 갠데?
셀토스도 고드름 달고 다니네.
우리도 슬슬 우측 차선으로 변경해야 돼.
아직 2km 남아서 괜찮지 않을까?
왜? 추돌 사고 났대. 동작대교.
동작대교에
4차로 차단이라는데.
서울에 차 진짜 많다.
이런 데서 내가 어떻게 운전을 하겠어?
예차는 게임이 안 되지.
콧물. 찐토스도 밑에 고드름 달린 거 아니?
나 안 달렸던데. 나는 달릴 수가 없어. 커브 씌워놨어, 저거. 저 차 타이어 봐.
아유,
헐. 털 다 빠졌다.
터져버렸다. 서, 서.
헐, 저 상태로 가면 불날 텐데?
쓰라고, 쓰라고. 아, 큰 길 가서 쓰려나 봐. 아, 주차장 가려나 봐.
어떡해. 스파크도 튄다.
불날라 저런데.
다 천천히 가는데.
약 500m 앞 평균 시속 80km 구간이 종료 지점입니다.
똑같은 어머, 앞에 박살이 났어.
박아서 터졌나 봐. 저걸로 어떻게 돌아.
박았다.
어.
휠이 돌아가 버렸네.
그니까. 앞에 범퍼 날아가고.
우리 차 안에까지 틴내는 들어온 거야.
역시 밖에 나오면 구경거리가 많아.